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요즘에 이제 전체적으로 낚시가 잘 되는 시즌입니다. 그래서 근처 내만에 무늬오징어, 갑오징어 있는지 탐사차 한번 가보기로 했습니다. 먼 데까지 가기는 좀 그렇고 일단 낚시 한번 가면서 포인트는 어디로 잡아야 될지 오후에 5시간, 6시간 정도 도보포인트 돌아보면서, 예, 자, 출발. 평일에도 낚시하는 분들 많네요. 야, 이거 물색 깨끗하네. 예. 아, 또야 오징어 먹물 봐라요. 야, 물 많이 튀긴 놨네. 다 잡아먹긴가 이거. 자, 한번 해볼까. 내만권에서 무늬오징어 낚시는 상당히 연약한 채비를 많이 씁니다. 보통 여기서는 씨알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아주 미세한 입질을 받기 위해서 낚싯대도 약하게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에기 역시도 상당히 작은 에기를 많이 씁니다. 보통 2.5 이하로 많이 쓰거든요. 2.5에서 뭐 작게는 1.85까지도 쓰기도 합니다. 보통 2.5를 시작으로 하니까 2.5, 이것도 2.5거든요. 이것도 2.5, 요거는 3호, 요거는 1.85입니다. 이렇게 해서 에기들이 상당히 작습니다. 큰 건 3호, 작은 건 1.85, 이렇게 해서 넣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무늬오징어가 안 됐을 경우에는 갑오징어도 하려고 갑오징어 에기도 다 들고 왔습니다. 기대가 양끝 되네요. 요즘엔 내추럴 계통의 에기들이 좀 잘 통한다는데 바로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을처럼 이렇게만 좀 잘 되면 무늬오징어 낚시가 참 대중화되기가 좋을 텐데, 근데 내만권에서는 에기도 작은 걸 쓰기 때문에 강한 걸 쓰죠. 제가 해보니까 볼락 루어 때, 특히 라이트 때 이 정도면 충분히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하십니다. 고수가 되면 될수록 줄이 얇아진다. 저도 이렇게 해보면 무늬오징어 사실 합사를 거의 대부분 다 쓰죠. 합사를 1.25까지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하지만 팁런에서도 마찬가지로 가능하지만 줄이 얇아지면 얇아질수록 입질의 감도가 좋거든요. 얇으면 전달되는 힘이 강하게 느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합사줄을 보통 제가 볼 때는 한 1, 2년차 정도 되시면 1호에서 0.85, 그리고 0.6호까지들 대부분 많이 쓰십니다. 그리고 저 0.45 쓰시는 분도 봤거든요. 뭐 그렇게 얇으면 얇을수록 비거리가 잘 나오고 그리고 입질 감도가 좀 높아집니다. 좋네요. 슬슬 이동해 봐야 되겠네.
한 마리 못 잡았지?
한 마리 따라오는데 안 문다.
아, 자, 한 마리 잡았습니다. 가자마자 바로 무릎 뛰노. <laughs> 형님, 가자마자 바로 무릎 뛰는데. <laughs> 자, 에기를 1.85 에기를 쓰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제일 작은 에기 중에 하나죠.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아이고, 잘 잡히네. <laughs> 에기 더 작은 거 없습니까, 형님? 이거 하니까 좀 더 잘 탄다. 1.85 그게 더 잘 탄다, 지금.
주려고.
한번 쓰고 있어.
어? 만.
갖고 오는 까지만 있어요. 사주고 나서 들고 가는 건 없다, 세상에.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알았어요.
알았다, 알았다. 내가 고이 모시다가 줄게.
알았어. 맞죠?
어, 가져가네. 야, 그래, 그래, 살더라, 살더라, 살더라. 뭐 있어, 그래.
와야 그래. 나 원래 다 살려주는 사람이다, 형님. 형님, 3만원에 살래요? <laughs> 내 아이템하고 형님 실력이 뭐,
이거 완전 살아있는데.
한 마리 더 잡는 거 보여주면 이제 3만 해도 되겠네. 근데 잡을 때마다 계속 가격이 올라갑니다. <laughs> 많이 올라간다. <laughs> 다음에 잡으면 이제 4만원이다.
자, 들어가서!
잡았지? 야.
밑에 몰라, 저기, 라이터 캐는 데 있다, 이거. 그거는 그거. 그거 했나? 대빠인 데서 대드나? 한 보자. 한 보자.
<laughs> 뭐, 이걸 뭘 봐, 또.
우리 한 마리 주라, 형님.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하이소. <laughs>
화이팅!
이거 끈지만.
한 마리도 못 잡았다. 좀 기다려보세요. 피는 게 팍팍 합니다. 다시 못 잡았습니다. 팍팍 합니다. 아이고, 뭔가 생각했노.
니 의리가 뭔지 아나?
이게 바로 일인기라.
아, 얼마나 그걸 했어 뭐. 아이고, 아이고.
조금 낫네, 그거는. 내 까이가 그거.
내 낌이다.
어?
내 낌이 내 거야. 크다 이거. <laughs>
아이템 바꿔야 돼.
아, 나 이거 참 무늬오징어가 참 재밌기도 하지만 보면 상당히 어렵습니다. 금방 쭉쭉 당겨가는 그 맛 때문에 가을철에는 갯바위나 방파제에서 하기에는 참 재밌는 장르이긴 하지만 처음에 참 안 돼요 이게. 저도 처음에 한 몇 회 정도까지는 감을 못 잡아서 참 못 잡았거든요. 여러 가지 바꾸어 가면서 퍼즐 맞추듯이 하면 그 재미가 상당히 쏠쏠합니다. 이야, 축하합니다 선생님. 그 뭔 색인데요?
이연타 했다, 이연타.
뭔 색깔입니까?
금색.
예? 아, 다 내 낀데 그거 전화 받는다고. 참. 아, 다 내 끼었어 이거.
이연타 했다, 이연타.
보내주세요.
뭘 보내서 이러면 되지.
깨기 콧물로.
크게 보이고 그러잖아.
아, 앞에는 완전 이런 게 달라드네. 콧물이라고 콧물. 코, 어이구, 오구야, 오구야. <laughs> 감자 사이즈 되네.
오케이.
나한테 살라 가나.
아이, 자식이 못 쏘네.
<laughs> 나중에 내 이거 한번 해줘야 되겠네. <laughs> 나도 왔어. 어. 그래. 딱 물돌이 하면서부터 피딩이 딱 오네. 아, 딱 멀리서도 받았다. 진짜 멀리서 받았네. 갑오징어다. 갑오징어다, 갑오징어.
네, 야, 그래도 뭐 둘이서 오후 낚시 와서 뭐 이 정도면 뭐 쓸만하게 잡은 것 같습니다. 오늘부터 무늬와의 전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에서 뵙도록 할게요.